좋은 아침입니다. 미라클 모닝 라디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80일차, 주제는 시험 앞에서입니다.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4장입니다. 인생은 끊임없는 시험의 연속이라 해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그렇다면 시험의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께? 사단에게? 아니면 우리 자신에게요? 정답은 우리 자신에게 있습니다. 시험은 하나님께서 무작정 일으키시는 것도 사단이 아무런 근거 없이 일으키는 것도 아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욕심 때문에 하나님께서 필요에 의해 인간에게 시험을 허용하시는 것이겠지요. 사단은요, 인간이 마음에 가지고 있는 욕심을 보고 인간에게 접근합니다. 그리고 그 욕심을 한 인간을 정당하게 도적질할 기회 또는 틈으로 여기고 인간을 유혹하는 시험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시험의 원인은 인간의 욕심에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13절에서 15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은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 때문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보십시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욕심이 없는 인간을 시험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인간이 욕심을 부리고 죄를 짓게 되므로 하나님께서 이를 바로잡아 주시기 위해 인간에게 시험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아울러 사단은 인간의 욕심을 인간을 도적질할 기회 또는 틈으로 보고 사람을 유혹 시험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27절 말씀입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여기서 말하는 틈이란 단어의 헬라어 원어는요, 토포스입니다. 그 뜻은 장소입니다. 어떤 장소입니까? 마귀가 좋아할 시기의 장소, 분노의 장소, 음란의 장소, 미움의 장소, 교만의 장소입니다. 사람은 그러한 장소를 마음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는 말씀은 생명을 다하여 우리 마음을 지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잠언서 4장 23절 말씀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마귀가 주목하고 있는 틈이란 장소는요, 우리의 마음에 있기 때문에 성경은요, 우리 마음이 생명과 직결되어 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을 내어도 꼭 해가 지기 전에 그 분을 풀어버리기 위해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잠언서 17장 22절 말씀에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고 말씀합니다. 인간이 타락하지 않았다면 인간에게는요, 시험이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이 타락했기 때문에 인생에게 시험이 끊이지 않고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사람에게 찾아오는 시험이 문제만 되지는 않습니다. 사람은 시험을 통해 성장과 성숙을 경험하게 되기 때문에 시험은 보다 나은 성장을 위한 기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브라함은 모리아산에서 100세에 얻은 독자 이삭을 바쳐야 하는 시험을 치러야 했습니다. 이 시험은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지에 대한 시험이었던 것이지요. 아브라함은 그 시험을 잘 통과했고 그로 인해 믿음의 조상으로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모세는 왕궁생활 40년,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출애굽 지도자로 40년이란 연단의 시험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내는 예수님의 그림자와 같은 지도자로 우뚝 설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울 왕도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백성들의 지지를 얻기 위해서 암몬 족속들과 전쟁을 치러야 하는 시험을 통과해야 했습니다. 사울 왕이 암몬 왕 나하스를 물리치고 나서야 비로소 백성들은 사울을 지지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사울이 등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목동으로 시작하여 사울의 신하로, 그리고 사울의 신하에서 이스라엘의 왕으로까지 등극했지만 다시 이스라엘의 왕의 자리에서 쫓겨 다니는 신세에까지 추락하게 되는 인생의 다양한 시험을 통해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계보를 잇는 이스라엘의 별과 같은 왕으로 우뚝 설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예수님도 우리와 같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시험을 피하실 수 없으셨습니다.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받으셨던 시험은요, 예수님께서 과연 인류를 구원하실 수 있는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 맞는지에 대한 시험이었던 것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시험이란 단어는요, 헬라어의 두 가지 원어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첫째, 도키마조입니다. 이 시험은 시험을 통해서 숨겨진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 알도록 하는 데 있습니다. 이와 같은 시험은요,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에게 하시는 시험일 수 있습니다. 둘째로 페이라조의 시험입니다. 이 시험은 시험을 통해 완전히 망하게 하는 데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받고 있는 시험이 바로 페이라조의 시험입니다. 이는 사단이 예수님을 유혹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게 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실행하는 시험인 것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본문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4장 1절에 그때라고 말씀합니다. 그때는 마태복음 3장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이후에 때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인이 회개 이후 받아야 하는 세례를 예수님은 받으실 필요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인간을 동정하시고 인간의 죄를 대표하는 대표자로 그 죄의 짐을 짊어지셔야 했기 때문에 세례 요한에게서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셨던 것입니다. 본문은요, 예수님께서 이러한 세례를 받으신 이후 연이어 그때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는요, 마태복음 3장과 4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사건이 유사한 사건일 수 있다는 단서로 그때라는 시점을 우리에게 알리어 예수님의 세례 이후 바로 이어지는 시험이 세례와 유사한 의미와 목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암시해주고 있는 듯합니다. 예수님은 시험을 받으실 필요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들을 공감해 주시고 우리가 극복하지 못하는 그 시험을 대신 극복해 주시기 위해 시험을 대표로 받으셨던 것입니다. 마치 세례를 받으실 필요가 없으신 분이 세례를 받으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이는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죄의 문제, 회개의 문제, 그리고 인생의 다양한 시험의 문제는 그 모든 문제와 시험을 통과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바라볼 때 우리 또한 가지고 있는 죄의 문제, 회개의 문제, 그리고 인생의 다양한 시험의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받으신 시험은요, 인간이 경험하게 되는 인생의 시험과 동떨어진 시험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학자들은요, 예수님께서 받으신 세 가지 시험이 유대인들이 모든 성경의 핵심이라 꼽고 있는 신명기 6장 4절에서 5절 말씀에 의거한 시험이었다라고 주장합니다. 즉, 유대인이란 인간이 직면할 수 있는 시험을 예수님께서도 시험 받으시고 그 시험을 통과하심으로 우리 인생의 구세주로 우뚝 서게 되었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지요. 신명기 6장 4에서 5절까지 있는 쉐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하나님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4절 말씀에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다고 말씀하시면서요, 신명기 6장 4절 5절에서는요, 그 하나님을 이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마음은 히브리어 레브라는 단어인데 인간의 장기에서 가장 중앙에 있는 중요한 기관을 말할 뿐 아니라 몸을 가리켜 말하는 단어입니다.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한 첫째 시험은 바로 예수님의 몸을 시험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의 문제를 시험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시험에서 더 중요한 사실은요, 본문 말씀 3절에 나와 있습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표현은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명해 보라는 뜻도 될 수 있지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나도 안다. 그러니 이 돌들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 보라는 뜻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단이 예수님의 몸을 시험하는 중요한 목표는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당연히 할 수 있는 기적을 하나님의 뜻 때문에 절제하고 제한하는지 아니면 자신의 뜻대로 기적을 그냥 행하는지를 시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은요, 신명기 8장 3절의 말씀으로 응대하셨지요. 너를 낮추시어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먹어야 할 떡이 없으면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광야라는 인생을 상징하는 장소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해 주셨던 것입니다. 이를 통해 사람을 먹이시고 입히시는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그들이 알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그곳에서 농사를 짓고 그곳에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부터 만나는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 5장 12절 말씀입니다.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라고 말씀합니다. 출애굽 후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인생의 몸은 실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어야 생존하지만 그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해 주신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가장 최상의 공급자라는 사실을 알도록 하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광야에서는요, 만나와 메추라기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셨던 것입니다. 우리 눈에 만나가 내리지 않고 메추라기가 보이지 않는다고 하여도 우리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한다는 말씀인 것이지요. 자신이 심고 거두었기 때문에 자신의 능력으로 인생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도요, 이 시험 앞에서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의 문제를 스스로의 힘과 의지로 풀어야 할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이라는 말씀의 다스림을 받아야 할지를 놓고 고민을 하셔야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돌을 변하여 떡을 만드실 수 있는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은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람이 살아야 함을 잘 아셨기 때문에 자신의 신성을 억제하시고 돌을 떡덩이로 만드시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신적인 능력을 자신의 신변을 보호할 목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몸의 문제, 현실의 시험 앞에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우리의 능력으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와 통치를 받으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벌어서 부자가 되었다고 하여도 그 부유함이 자신의 능력에 있지 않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있다는 고백이 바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이라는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적인 공급인 만나와 메추라기를 드셔본 사람들은 가나안이란 현재의 삶에서 더 이상 신적인 그 공급인 만나와 메추라기라는 그런 표면적이고요 현상학적인 공급이 있지 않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먹고 사는 문제가 자신의 힘과 능력에 달려있다고 말하지 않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하늘의 해와 달과 그리고 햇빛과 공기 그리고 물이란 초월적 만나와 메추라기가 이미 우리의 삶에 공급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날 이 모든 생산적 활동을 할 수 있었다고 고백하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이 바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는 신앙 고백이 있는 삶의 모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돌을 떡으로 변화시킬 수 있으셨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도 지금의 행복과 소산물을 우리의 공으로 돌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처럼 그것을 거부하고 모든 공로는 하나님께 돌려야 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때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신성을 억누르시어 돌을 떡으로 변하게 하지 않으심으로 받게 되었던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게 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루 3분으로 기적의 하루를 만드세요. 오늘 찬양은요, 브라운 워십이 부릅니다. 너 시험을 당해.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우리 구주의 힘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우리 다 큰 목소리로 우리 구주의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
다시 한번 우리 구주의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